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우리 오붓하게 예배드리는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그렇죠? 네. <laughs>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우리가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날보다 여러분들 표정이 조금 더 밝으신 것 같은 느낌이 저에게 좀 듭니다. 네. 어떤 게 더 좋고 싫고가 아니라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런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비록 아이들의 소란스러움이 느껴지진 않더라도 또 시끌시끌함의 그 생동감이 느껴지진 않더라도 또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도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얼굴을 한번 보면서 손 흔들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 나눌까요? 시작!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청소년부와 또 어린이부 고학년들 그리고 인솔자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 2명까지 합쳐서 20명이 다 이제 정동제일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다. 지금 아마 거기 청소년부 예배가 마쳐졌을 거고요. <laughs> 네, 반가운 얼굴이 오니까 갑자기 제 말을 안 듣기 시작하셨어요. <laughs> 아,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쪽에 앉으시면 뭔가 문제가 생기나요? <laughs> 그래도 항상 늘 앉는 자리에 앉는, 네, 교회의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참 신기합니다. 네. 우리 정동제일교회에서 그 많은 분들이 가셔서 감리교 첫 번째 교회예요. 정동제일교회는 감리교에서 첫 번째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세우신 그 교회에서 아주 의미 있는 예배를 오늘 드리고 또 오늘 이후에 활동을 하고 이제 저녁 때 돌아오게 됩니다. 저는 그 아이들의 그 표정을 볼 때 저는 꽤 여유를 가지고 갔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버스가 오고 6시 반에 출발하니까 5분 10분 전에는 도착해라 라고 이렇게 하고, 당연히 아이들은 10분 정도 늦겠지 하는 생각으로 저는 6시 20분에 딱 이제 운동장에 또 도착했는데 한 가정 빼고는 다 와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야, 확실히 동해 사람들은 서울 가는 걸 좋아하는구나 <laughs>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6시 반이 되기도 전에 모든 가정들이 다 와서 기도 딱 하고 잘 보내고 왔었습니다. 그러한 의미 있고 또 가치 있는 예배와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 초록교회 다음 세대들이 또 한 발짝 또 한 뼘 더 성장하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 여러분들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초록교회의 우리 어른 성도님들도 우리가 함께, 우리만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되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확실히 표정들이 좋으세요. 네, 저한테 항상 아이들 소리가 들리는 게 너무 좋아요 했는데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네, 확실히 좋으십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 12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높여 예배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와 기쁨이 넘쳐 흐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조용히 기도하시면서 성령 강림 후 12번째 주일 예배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들이 이 거룩한 예배로 나아왔습니다. 우리의 심령을 주관하여 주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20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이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함께 주보에 있는 감리교 신앙 고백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며 주관하시는 거룩하시고 자비하시며 오직 한 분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 승천하심으로 대속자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완전하게 하시며 위안과 힘이 되시는 성령을 믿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구원에 이르는 도리와 신앙생활의 충분한 표준이 됨을 믿습니다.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도록 부름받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배와 친교, 교육과 봉사, 전도와 선교를 위해 하나가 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믿습니다. 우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함으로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나누고 평화의 세계를 이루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형제됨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 우리 몸의 부활과 영생, 그리고 의의 최후 승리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주님의 이름을 기쁘게 찬양하는 이 귀한 시간 갖길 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붓하게 예배하는 이 시간이 저는 참 좋습니다. 저는 아내와 가끔씩 저희들의 처음 초록교회에 함께 예배했던 모습들을 아내와 함께 나눌 때가 있어요. 2015년, 16년쯤에 저희가 와서 처음 예배 드릴 때 우리 김정순 권사님과 최현자 권사님 이렇게 두 분이서 또 저희 가정과 이제 유주가 아직 사람의 구실을 못하고 있는 기어다니는 저희들이 도착하고 그 다음 주가 유주의 돌이었거든요. 네, 꽤 오래됐죠. 네, 근데 그때를 돌아보면서 제가 가끔씩 아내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그때도 참 좋았어요. 나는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우리가 같이 오붓한 예배 드리고 또 점심 먹으러 태백 가고 <laughs> 그때는 주일 점심을 동해에서 안 먹었던 것 같아요. 늘 나가서 이렇게 먹었었는데 그때도 참 좋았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아내가 그런 얘기합니다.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자신은 지금이 훨씬 좋다고. <laughs> 네. 그러게 참 사람의 이렇게 관점이 다른가 봐요. 그래서 전 가끔씩 우리가 뭐 어린이부가 밖으로 나갈 때나 그럴 때 우리가 오붓하게 예배드리는 때가 있잖아요. 저는 그럴 때도 참 좋습니다. 물론 우리가 함께 전체가 다 연합 예배 드리는 그 시간도 너무 좋고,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이 시간들이 너무나도 귀하고 참 소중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양영희 성도님과 민재희 성도님이 오랜 기간 동안에 또 몸의 불편함 때문에 병원에 계시고 여러 가지 치료하시다가 오랜만에 함께 예배드리니 또 제 마음이 좀 더 풍성한 기쁨이 넘쳐 흐르네요. 여러분들의 표정이 좋은 것도 그 이유인 줄 믿습니다. 네. 세상의 헛된 소망을 찾으러 다니다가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소망, 참된 희망을 얻고 또 참된 위로와 격려를 얻게 됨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무지개를 찾아다니시나요? 우리 함께 다 같이 찬양하면서 주님 안에서 그러한 상한 마음, 아픈 몸, 그 지친 마음들 모두 다 회복되어지는 또 평화를 얻을 수 있는 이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무지개를 찾아 다니시나요? 돌고 도는 생활 하시나요? 헛된 모든 꿈을 다 가지고 주님 발 앞에 모두 놓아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무지개를 찾아 다니시나요? 돌고 도는 생활 하시나요? 헛된 모든 꿈을 다 가지고 주님 발 앞에, 주님 발 앞에 모두 놓아요. 드려요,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마음, 지친 몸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맑은 날만 있다 하지 않아요. 굳은 날도 있을 거예요. 그런 날도 찬송할 수 있지요. 주님이 우리 도와주세요. 드려요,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맘 지친 몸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드려요 모두 다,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마음 지친 몸 드려요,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할까요? 드려요 모두 다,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마음 지친 몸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슬픈 마음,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아멘, 아멘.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에 우리의 지쳤던 마음, 또 슬픈 마음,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또 평화로 변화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울림이 되었던 이 찬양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길이 어디에 있는지, 어느 방향에 있는지 우리가 깊이 고민하면서 이 찬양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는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 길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우리의 섬김이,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 때 우리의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합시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